저기 잠깐만요.
네?
네. 혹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희 지금 갈리러 가요.
어디 간다고요?
갈리러 가요, 이제.
안양창조경제융합센터에 위치한 에이큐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개성 넘치는 이들을 한자리로 모은 게임잼은 무엇일까요?
어, 에이큐브 게임잼은 어, 게임 개발에 흥미가 있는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행사로 이 박 삼 일간 이렇게 다 함께 모르는 사람과 즉석에서 만든 게임을 개발하는데,
공부의 장, 소통의 장, 개발도 혼자 하는 것보단 재밌게 할 수도 있고.
보통은 이제 이박 삼 일이라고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무박 삼 일로 이제 게임을 개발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어떤 순서로 개발이 되느냐, 기획, 그다음에 아트 리소스와 프로그래밍 팀에서 클라이언트 개발을 진행을 하고 각자 개발했던 부분들이 합쳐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는지 체크하고 그런 단계로 이제 게임이 개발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제가 나의 이야기였나요?
네, 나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나가려고 하나요?
나의 이야기를 저희가 캐릭터를 세 개를 골랐는데 캐릭터의 직업이 기획자, 디자이너, 프로그래머. 그들의 이야기를 이제 고충을 몬스터를 잡는 걸로 풀어나가는 리듬 게임이에요. 네.
리듬 액션 게임.
리듬 액션 게임.
<laughs>
직장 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그만큼 스트레스도 받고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뭔가를 해 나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걸 테마를 주제로 해서 포지티브와 네거티브로 해서 이렇게 카드 게임을 진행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큐브 게임잼은 에이큐브의 넓은 공간을 활용하여 최고의 게임 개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양한 종류의 개발실을 제공하고 그리고 개발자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텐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만큼 개발을 하다 지친 머리를 식힐 수 있도록 오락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푸짐한 간식과 음료수, 라면까지 무한으로 제공하며 개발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게임잼은 사십팔 시간의 촉박한 시간 안에 게임을 만드는 만큼 의견을 일치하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캐릭터 이십 종.
일단은 뭐 시간 남으면 그냥 시간 남거나 심심하면 그때 더 그리는 걸로 하고.
아니지.
딱 정해놓고 해야지.
아니, 그러면
뭐 하는 게 어딨어.
둘이서 스무 장 캐릭터.
둘이서 둘이서 서른 장. 간단하게.
디자인 회의요. 몬스터 리소스를 어떻게 뽑아내고 어떠한 동작이나 어떠한 컨셉을 잡을 것인지.
각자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고 그 안에 있는 걸 이제 내게 맞나 검토를 하는 거죠, 서로가. 검토를 하고 이게 맞나? 기획적으로 이걸 얘기, 얘기한 게 맞나? 그 다음에 이게 기획적으로 우리가 풀어주는 걸 비주얼적으로 보여주는 게 또 맞나? 재검토를 하면서 그 안에서 타협점들을 찾아가는 거죠.
어, 제가 기획자로 시드 아이디어를 어, 사, 내서 사람들을 지금 모았고, 기획에서 기존의 문제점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재검토하면서 지금 아이디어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는 산으로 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기업이 수직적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러한 수평적인 관계가 게임에 지장을 주진 않을까요?
제가 혼자서 완전히 모든 의견을 낸다고 해서 그게 저, 제 맘에 다 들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다 같이 의견을 나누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저 혼자서만 하면은 되게 안 좋은 게임이 나오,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만화나 그냥 일러스트 같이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팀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협업해서 나온 거고, 제가 예를 들어서 파츠를 이렇게 세 개를 나눠서 작업했는데 그거를 그걸 합쳐가지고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할 때 그런 게 아무래도 재밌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디자인이 완성되면 이미지를 보며 다시 한번 의견을 모읍니다.
우측 상단이랑 그다음에 컨트롤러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뀐 게 있어요.
아, 네.
자, 이제 각자 피드백.
근데 전체적으로 풍이 약간 아트랑 배경이랑
어.
그러게요.
카툰 풍인데 유아이는 좀 딱딱해가지고 그 차이가 약간
어. 오케이.
갈색 쪽으로 바꾸면 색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컬러, 모양 등 시각적인 정보를 디자인하는 것을 유아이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돌아올 때도 거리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나오고. 그러면 차라리 거리를 같이 테이블에 놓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면 이벤트 타입을 너무 다양하게 늘리지 말고 일 번은 걔한테 갈 대로 하고 이 번은 걔한테 올 대로 하고 뭐 끝났을 때 삼 번이나 사 번으로 빼고 거리 다 넣어주는 식으로 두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삼 번이나 사 번으로 빼고 오케이. 그게 제일 나을 것 같다. 어.
반면에 플레이어가 경험할 순서나 정보 등을 디자인하는 것을 유엑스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아무도, 아무도 팀장님이 아니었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 나왔네요.
다 치킨 먹는데 안 먹고 이렇게 열심히 회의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도중에 끊기면 이야기 흐름 같은 게 좀 끊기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양해를 구해서 일단은 하던 얘기 계속하고 이슈들 정리해 놓고 아무튼 깔끔하게 떨어진 것 같고.
팀장님! 치킨이 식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게임과 만들어야 될 버그가 몇 개인데 이 상황이 치킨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캐릭터를 디자인하실 분하고 얘기를 해봐야 돼요. 자, 이동! 상하좌우 네, 이동합니다.
모든 팀이 회의로 분주합니다. 그런데 유난히 어려 보이는 참가자가 눈에 띕니다.
지금 몇 학년이죠?
아, 지금 지웠다.
고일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나 뭐 만드는 거를 계속 줄곧 좋아해왔는데 게임의 비주얼적인 부분에 조금 더 눈이 가고 아, 나도 이런 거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나 그냥 프리 쓰고 있는데. 에이씨에이 underbar free 와이파이.
조금 독특한 장비가 보이는데요. 브이알 게임을 개발하는 장비입니다. 브이알 게임과 일반 게임을 만드는 방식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기획적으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일반 쓰리디 게임의 투디, 투디 게임 같은 경우는 주인공 캐릭터가 칼에 찔려서 죽는다, 이런 경험이 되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브이알 게임 같은 경우는 내가 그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서 되게 이입이 다 잘 되기 때문에 내가 칼에 찔려서 죽는 경험을 하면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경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기나긴 회의 끝에 게임의 기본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합니다. 게임잼의 첫째 밤이 이렇게 깊어갑니다. 첫째 날부터 밤을 샌 참가자도 많습니다. 그런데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육십 명이 넘는 참가자들이 도대체 왜 회사에서 지겹게 일을 하다 주말까지 밤을 새는 게임잼에 참가하는 것일까요?
회사에서는 저 이제 라이브 팀에서 기존 게임을, 이미 완성된 게임을 유지 보수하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새로운 게임 만드는 거랑 좀 차이점이 있죠.
아무도 내 창작을 인정해주지 않는구나. 내가 이렇게 포텐셜을 가지고 있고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인데 아무도 그걸 몰라주는구나. 그런 걸 이곳에 오면 많이 풀려요. 나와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나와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잘자잘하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회사에서보다는 여기에서 더 많고 좋은 방향으로 바뀌면 이제 저도 좀 더 만족스러워지고 그러, 그러면 이제 또 열정이 불, 불 붙는 거죠. <laughs>
참가자들이 개발을 하다 말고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네, 역대다 점심에 고기 먹는
아, 역시 것 같아요.
선, 선강부를 시켜서
지금 연락해요. 팀원들 싸주려고 있어요.
하루 지났는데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어, 작업만 계속했어요.
시간이 촉박해지는 게 약간 피부로 실감이 <laughs> 되고요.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괜찮아요. 밤은 길어요.
그러니까요.
피곤해요. 졸려요. 살려주세요.
그래서 그 웹배포랑 모바일에 이렇게 올리고
잠옷을 입고 있어서 졸린 건 아닌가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디 가시나요?
저는 한 삼십 분 정도만 자러 갑니다.
많이 피곤하세요?
몸과 마음이 조금 피곤해서.
주무세요.
네.
이러다 코딩해야지.
죽을 것 같네요. 크런치 모드를 이십사 시간 한 느낌이에요. 힘들어요. 크런치 모드 안 해봤어요. 내가 왜 안 해봤어? 이미 많이 했어.
게임잼에서 제일 어려운 순간이 언제예요?
제일 어려운 순간이요?
네.
팀 이름 정할 때요. 두 번째로 어려운 순간은 다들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아직도 국민의 인식은 게임이 마약이다, 게임은 악이다 라는 입장이 많은 편이죠. 조금 더 예술로서 게임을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이 안에는 음악도 들어가고 시나리오도 들어가고 영상도 들어가고 연출도 들어가고 프로그래밍도 들어가고 서버도 들어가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현대사의 모든 분야가 다 집약되어 있는 게 게임이에요. 직책은 어떻게 해줘?
저, 어, 인게임 그래픽.
지금 열여덟 살 친구들이 좀 있어서 출시를 해본 작품이 하나도 없대요. 이번 기회에 자기 이름 올라가 있는 게임 하나 올려두면은 뭐 대학을 가든 취직을 하든 뭐 한 줄이라도 도움이 될 테니까.
진짜 진짜 올리고 싶었어요. 팀원들한테 감사하고 이 팀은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느새 게임잼의 마지막 날, 진행팀은 쇼케이스 준비를 위해 정리하느라 분주합니다.
개발자들도 완성된 게임을 제출하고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출할 것들 좀 작업하고요. 네. 이제 마지막 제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문제가 있는 듯 보입니다.
약간 네트워크 쪽이 원활하지 않았던 점이 있어가지고 지금 최대한 작업, 수정 작업하고 있습니다.
팀장님의 양해를 구하고 오 분의 시간을 얻어왔습니다. 프로그래머들이 마무리한 작업의 테스트만이 남았습니다. 조금만 오류라도 있다면 삼 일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상황.
근데 저희 다른 거를 시작을 못하고 있어서 나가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명진이 팀 다 이쪽으로 오세요. 명진이 팀 다 이쪽으로 오세요.
준비가 필요하긴 한데 진행하셔도 다른 분들 기다리고 있나요?
오 분? 오 분? 아,
바로타 무대 오신 거 환영합니다.
그래도 불안은 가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플레이를 할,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합니다.
아, 솔직히 저도 대학교에서 진짜 날고 긴 애들 많이 봤는데 아, 이런 학생은 진짜 처음입니다.
내가 진심인데 기획자가 부족해서 너무 미안하고 소통 잘해줘서 고마워요.
네, 다 각자 열심히 해주셨으니까 그래도 저는 아쉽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사람들이 그래도 즐겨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동안의 고생이 한꺼번에 사르르 풀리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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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완벽한 게임을 만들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피곤함을 이겨내는 사람들. 누가 뭐라 해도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그들의 표정이 우리들에게 말하는 건 무엇일까요? 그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가슴 속에도 뭔가가 깨어난 기분이 듭니다.
게임잼은!